안녕하세요, 다둥이차 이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이천십칠 년식 K5 MX 이 점 영 노블레스입니다. 자, 흰색 차량의 썬루프는, 파노라마 썬루프는 진리죠, 진리. 자, 아, 이 흰색의 파썬 가격이 얼마일까요? 자, 가격 공개해드릴게요. 이 차의 가격은요, 천오백육십만 원입니다. 천오백육십만 원. 외부부터 한번 보시죠. 노블레스라 옵션도 굉장히 많아요. 자, 라이트, 본네트, 범퍼. 엠엑스랑 에스엑스랑 여기 좀 틀리죠? 어, 이거 좀 해놓은 것 같아요, 이거는. 좋습니다. 십칠 년식. 자, 타이어. 타이어 많이 살아있고, 휠도 깔끔합니다. 사이드미러, 왼쪽 앞문, 뒷문, 뒤 휀다까지 깨끗하고, 뒤에 타이어 살아있고요. 휠도 보세요. 휠도 깔끔합니다. 트렁크, 범퍼. 요게 이제 틀리죠, 여기. 오른쪽 라인 쭉 보시면, 아, 좋습니다. 아, 역시 흰색의 이 대머리면은 좀 그렇잖아요. 그죠? 파노라마 선루프 있는 게 훨씬 더 상품 가치가 올라가 보이고요. 이 젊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찾으실 것 같은데 한번 이 차 고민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내부에 키로수랑 옵션 한번 보여드릴게요. 엔진밋션 보증 남았거든요. 키로수 한 구만 킬로 정도 되는데 엔진밋션 보증 남은 차량입니다. 노블레스라 메모리 시트가 있죠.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있고, 스마트키, 버튼 시동이죠. 스마트키, 룸미러 하이패스, 그 다음에 위에 파노라마 선루프, 내비게이션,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그리고 밑에 풀 오토 에어컨, 풀 오토 에어컨. 그리고 여기 많잖아요. 양쪽 통풍 열선, 양쪽 통풍 열선, 핸들 열선까지 다 작동 잘 되고요. 야, 이거 워킹 시트 있네. 워킹 시트. 그리고 시트 상태 굉장히 양호하고, 키로수, 키로수는 구만 오천삼백육십사 킬로미터, 구만 오천 킬로미터입니다. 구만 오천 킬로미터. 전혀 이상은 없지만, 성능상에도 이상이 없다고 나오지만, 그래도 혹시 엔진 미션 혹시 이상이 생기면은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자, 뒤에 수동 커튼도 있고요, 열선도 있고. 한번 앉아볼게요. 굉장히 깨끗합니다. 여기 깨끗한 게 아니고 넓습니다. 넓어. 더워, 더위 먹겠다. 진짜 더워. 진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저희. 예, 뒤 공간도 굉장히 넓고, 아, 이 매트 하나 깔았는데 차가 틀려 보이네, 확실히. 매트 하나에. 이 시트 보세요. 뒷자리는 거의 사용한 감이 없습니다. 사용감이 정말로. 아, 좋습니다. 그리고 뒤에, 아, 이 라인 보세요. 뒤 대롱, 브레이크 이 라인. 여기에 이, 이게 또 틀려지는 거거든요, 이게.
트렁크. 트렁크에도 이걸 깔아놓으셨네요. 와, 진짜 차를 굉장히 아끼셨던 분인 것 같아요. 트렁크에도 이걸 깔아놨어요. 그래도 깔아놨어도 우리는 다 후, 헤쳐봅니다. 안에까지. 자, 안에 저 타이어, 타이어 공기압 넣을 수 있는 기계가 있어요. 시가잭에 연결해서 쓰는 기계죠. 스페어 타이어가 없는 차들은 저렇게 기계가 들어있습니다. 기계가 없다면은 그전, 그전 분이 빼간 거죠. 요새 보험 잘 돼 있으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이천십칠 년식 K5 MX 이 점 영 노블레스입니다. 흰색의 파노라마 선루프, 스마트 키도 있었고, 룸미러 하이패스, 내비, 후방 카메라, 풀 오토 에어컨, 양쪽 통풍 열선, 핸들 열선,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까지 달려있는 아주 관리가 잘된 엔진미션 보증도 남은 이 구만 킬로 된 K5를 제가 천오백육십만 원에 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